Fashion Battle.
세인트 페인이라는 브랜드의 자켓이 왔어요.
짜잔! 김준호의 최종 코디가 끝났습니다.
선택을 하자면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는 준호 씨가 조금 더 이제 라이더 자켓의 남자다운 강점을 더 살리셔서 아주 코디를 잘 해주신 것 같고, 사실 오토바이 소품도 준비하시기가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물론 그게 큰 요소는 아니었지만 아주 코디를 잘 맞춰서 해주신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준호 씨.
안녕하세요. 저는 브랜드 앳더모먼트에서 디자인 팀장과 총괄 디렉터를 맡고 있는 이창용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는 저희 브랜드 마스코트인 아미라는 친구고요. 성별은 암컷이에요. 음악이나 영화 이런 장르에서 영감을 받아 재해석해서 레트로로 미니멀리즘을 표현하는 그런 브랜드고요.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앞뒤로 보여드릴게요. 프리미엄 밴딩 카고 팬츠라는 품명으로 팔고 있는 주력 판매 상품인데요. 원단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고밀도 TR스파 원단을 사용해서 신축성이 있어서 이렇게 활동하시기도 되게 편하고, 여기 발목 쪽과 이 허리 쪽에는 저희가 양면 밴드를 이용해서 몸에 되게 편하게 감기고 쫀쫀한 착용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 여기 뒤에를 보시면은 이쪽 위쪽과 이쪽 아래쪽에 자수 디테일이 다르게 들어갔는데 다른 브랜드랑 다르게 차별화해서 입을 수 있는 포인트로 가져간 거고, 과하다 싶어서 나는 이제 미니멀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구매하실 때 자수 유무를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은 개인적인 취향을 반영해서 구매하실 수 있다고 생각해서 카테고리 조거 팬츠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상단에 10위권 내로 항상 진입해 있는 제품이에요. 검색 한번 해보시고 한번 구매하는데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이긴 김준호라고 합니다. 네, 소감은 이번에는 앳더모먼트 조거 팬츠를 받게 됐는데요. 제가 잘 아는 브랜드도 아니고, 그리고 가장 심각한 거는 제가 지금 27살인데 이 될 동안 이 조거 팬츠를 아직 한 번도 안 입어봤어요. 짜잔! 이 브랜드명이 폴리백에 써 있습니다. At the moment. <laughs> 한 번도 안 입어본 조거 팬츠라 좀 막막한 게 아니라 너무 좋습니다. 와, 짱이네요. 와, 여기서 안쪽에는 이제 케어라벨이 폴리에스테르 65%, 레이온 33%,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 품질 보증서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또 편집을 당할 것 같으니 뭐 다른 것도 들어있는데 이거 스티커 같은데, 그러니까 옷에 대해 평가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상한 거에 관심이 많아요. 앳더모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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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앳더모먼트 복분 개수는 대략 45. 기본적으로 techwear 좋아하시는 분들이 입기에는 재질 면에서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걸 어떻게 살리느냐가 관건이 되는 그런 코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패션배틀 제3라운드에 출전하게 된 24살 배희령입니다. 오, 보시다시피 상품은 이렇게 포켓이 달린 조거 팬츠입니다. 일단은 저는 이 조거 팬츠를 뒤에 로고랑 그다음 포켓을 돋보이게 한번 해볼 거고요. 깔끔하고 중성적인 느낌으로 스트리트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주세요.
Round 1. Fight.
안녕하세요. 일단은 지금 광주에서 부산으로 이제 자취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집 보러 나온 김에 평소에 제가 안 입는 스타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동영상 지금 보시다시피 위아래 핏이 좀 많이 크죠? 네. 저는 평소에 이렇게 아메카지나 통이 큰 그런 옷을 많이 입고요.
사진이야. 아니야, 동영상이야. <laughs> 여기는 지금 광안리 해수욕장.
졸라 어이.
바다찍기 나와. 바다찍기 나와.
졸라 어이.
노래를 얼굴로 부르는 김준호.
뭐 할래?
<laughs> 백지영 사랑하네.
형 뭐 하는 거예요?
나? 운동. 오늘은 이제 미션을 바꿔서 여기 물을 건너면 <laughs> 이번에도 빅토리 할 수 있는 도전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옷 입는 것보다 맨날 이런 <laughs> 걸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넘어지면 개꿀잼.
안녕하세요. 일단은 친구들이 일단 힙하게 한번 해봐라 라는 의견이 많이 나와서 모자줄 중에 bucket hat을 골랐습니다. 지금 계절에 맞게 털실로 된 그런 bucket hat이에요. 이 bucket hat에다가 이제 바지랑 이렇게 해서 코디를 해볼 건데 과연 중성적인 느낌이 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중성적인 느낌에 깔끔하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포인트를 어떻게 줘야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넘어지면 개꿀잼.
다 튀었다. 아, 이거 성공했습니다. 네. 김준호의 최종 코디는, 저는 이번 앳더모먼트의 조거 팬츠를 최대한 꾸안꾸 느낌과 트레이닝 느낌으로 한번 코디를 해봤고요. 전체적인 컬러는 이제 블랙으로 매칭을 해주고 톤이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안에 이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오렌지 컬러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팬츠 뒤에 자수를 선택할 수 있었는데요. 네, 이런 팬츠 부분은 이런 자수와 이렇게 아노락 자켓의 레터링 같은 걸로 포인트를 맞춰봤습니다. 네, 저는 이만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배희령의 최종 코디는 저는 이렇게 힙하고 깔끔한 스트리트을 입어보았고요. 보시면은 바지 뒤편 안쪽에 레터링이 새겨져 있고요. 포켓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박시한 티를 입지 않았어요. 안에 폴라를 입고 위에 검정색 크롭 숏패딩으로 입었습니다. 무채색으로 입긴 했지만 안에 폴라가 디자인은 tie-dye 디자인으로 했고요. 손은 워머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모자 같은 경우에도 tie-dye에만 힘을 주는 것 같아서 골고루 이렇게 힘을 주기 위해 모자는 골고루 회색 컬러로 선택을 했습니다.
준호씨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블랙 톤 안에 오렌지 컬러의 이너를 이제 레이어드 하여서 매치를 잘해서 포인트로 삼아서 가져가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바지랑 신발, 비니 이런 액세서리도 코디를 잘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영상 속에 나오는 희령씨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옷의 그 코디 자체를 컬러 조합을 지금 tone on tone 컬러로 가져왔어요. 지금 무채색의 모노톤 계열로 코디를 하였는데, 액세서리랑 이너 같은 경우는 지금 차콜이랑 그레이 컬러, 그리고 아우터랑 바지 같은 경우는 블랙 컬러를 이용해서 포인트를 주셨는데, 트렌드한 이제 패션의 흐름과 맞게 코디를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우터랑 이너, 그리고 바지의 전체적인 실루엣과 기장감, 소매장, 오버사이즈하게 연출을 하셨거든요. 이런 부분은 지금 옷의 전체적인 조화가 잘 이루어지게 코디를 하신 것 같아서 되게 높게 칭찬할 만한 부분인 것 같고요. 거기서 지금 이 카고 포켓과 아우터에서 지금 보여지는 끈의 디테일, 이 부분도 되게 센스 있게 코디를 하신 것 같아서 되게 높게 칭찬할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두 분 중에 한 분을 골라야 하니까 저도 되게 이게 고르기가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두 분 다 너무 있게 옷을 코디하셔서 이제 되게 고르기 힘들었는데, 이제 두 분 중에 한 분을 굳이 골라야 하니까, 아니 너는 누구 고를래? 응? 두 분 중에 누구 고르고 싶어? 앳더모먼트에서 이번에 고른 한 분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